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으로 추러스 먹었습니다. 보라스도 시켰어요. 초콜릿 엄청 진하고 추러스도 금방 튀겨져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먹고 구엘공원 갔어요. 기대 안 하고 가서 그런지 가볍게 산책하면서 돌아다녔습니다. 공원 보고 출출해서 빵이랑 커피 한 잔 했습니다. 커피 먹으면 잠을 잘 못 자는데 커피가 맛있어서 안 먹을 수 없었어요.
향수 오늘 다시 봐야.
산책하면서 영화 향수 촬영지도 한번 들려줬고요. 산책하다가 바르셀로네타 해변에 갔어요. 뭔가 낯익다 했는데 헬스장 사이클 모드에 있던 화면이더라고요. 어쨌든 이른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샹그리아 나눠 먹었고요. 빠에야 너무 맛있어서 각자 하나씩 먹었어요. 먹물 빠에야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때문에 올리브오일 소량만 샀어요. 다음날 공항 가기 전에 추러스 먹으려고 했는데 토요일은 영업 안 한다고 해서 한 번 더 먹고 숙소 들어갔습니다.